안녕. 저희 집에도 멍제가 도착을 했어요. 여기. 왜 이렇게 안 보이지? 멍제 얼굴이 여기 보인다. <laughs> 그래서 사실 멍제랑 홀더를 합배송을 신청을 했는데 배송이 인형 먼저 와버렸더라고요. 그래서 문의를 넣었는데 그냥 특전 누락된 것만 없으면 따로 나중에 보내준다고 하셔서 지금 뜯어보겠습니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완전 쬐끔해. 헐, 멍제 인사. 멍제 인사. 안녕.
자, 첫 앨범깡.
첫 앨범깡.
용산에서 샀는데 제가 당첨이 됐답니다.
와, <laughs> 야, 힘이 하나도 없네.
팬싸 사백만 원 날리고 당첨된 이게
넣었어 이번에?
어, 어, 선우네?
어, 어, 이거 예뻐.
어, 예. 주연인가?
주연이네.
오, 세트다, 이거.
오, 오.
이건 뭐야? 그냥 막 쪼개줘. 있을 줄 알았는데.
상현씨. 나 상현 실물 처음 봐. 이거.
아, 진짜?
이거 누구야?
주학년.
찬이다. 아, 어.
헉, 선우다. 어, 예.
아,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마음에 든다. 아, 콘서트 못 가면 진짜.
아, 진짜.
자, 위대한 자살쇼를 한번 보실 수 있어.
나 대리 세 명한테 했거든?
진짜?
어, 한 명으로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근데 같은 날 들어가면 좋니.
큐어수 천 명 넘는 사람이긴 했는데 남, 뭔가 느낌이 남자 같다 해야 되나?
어.
그냥 초기?
오!
어, 선우다.
오, 나 이거 너무 갖고 싶었어.
그래갖고 느낌이 좀 쎄해갖고.
어, 또 나왔네?
오.
이거 두 장인데?
회사의 실수. <laughs> 회사의 실수.
<laughs> 오, yes.
오.
그거 안 주냐? 저도 안 줄 몰라. 왜 한 장도 없어?
그니까 왜 안 주냐고.
스토리 보면 알아.
스토리북.
그래서 나 그거 주문할 때 뭐라 했는지 알아?
상처 있는 거 없는 거 이렇게.
아, 스토리 그거 네 장 주시고 나머지 세 장씩 주세요.
스토리 그거.
<laughs> 제이코, 아, 이것도 중복이네?
제이코. 응. 이거 너무 세게 붙여놨어. 주연.
아, 얘, 이거 스포 겁나 당해.
그니까 야, 이 선우인데? 아, 똑같은 거네.
이거 중복이다. 장난 안 돼. 어?
상혁. 어? 응.
<laughs> 이거 너무 귀여워. 오, 영재.
제 영재. 우리 아기.
과연?
와!
와!
야, 미쳤나봐.
와!
너무 예뻐.
와! <laughs> 이거 두 장인데?
뭐야, 회사의 실수 오늘 몇 개야?
아니, 손에 잡을 때 두께가 달랐어. 심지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멤버들.
그니까. 한 번에 다 나왔어요.
이거는 중복인가? 아까 봤, 여기 있네.
아, 아, 여기 있어.
중복이네. 앨범 겁나 잘 까죠? 우리 옛날에 학교에서 앨범 백삼십 장인가?
너무 예뻐.
백, 백이십 장인가?
어.
깠잖아. 이백만 원치. 누군지는 비밀입니다.
와, 말할 수 없죠? 케빈.
어, 이건 처음인데?
근데 이거 예뻐. 너무 잘 나왔어.
근데 노랑머리 말고 계속 흰색머리였으면 좋겠지만.
아, 사람의 머리는 그렇게 자라지 않죠?
응. 오, new new new.
찬이다.
케빈 씨 집합이네요, 이거.
케빈 씨 제법 많아.
잘 줬다.
잠시. 상희 또 나왔어.
과연.
김선 안 나왔으면 나 울었어. 한 번에 이거 스포 방지. <laughs> 오! 오!
어?
오!
어?
<laughs>
아, 그래 너무 예쁜데? 영훈이 이거 뭐야?
큐, 큐뉴빵이네, 큐뉴빵.
이! 짱 예뻐.
근데 이거 앨범 너무 커.
더 쬐끔했으면 좋겠어.
이만했으면 좋겠어. 포카 들어가는 크기.
그 저, 저 엑소 그때 그 앨범 마냥 겨울 앨범들.
아, 키노 앨범 마냥 그렇게 내주면 안 돼요?
<laughs> 포카만 그냥 넣어줘도 되는데.
어?
어? 뉴.
아까 나왔었나?
안 나왔을걸? 뉴는 없었던 것 같은데?
오케이. 아, 근데 재현이가 없네.
영재다.
영재.
아.
오! 지- 오!
어! <laughs> 아, 영재 너무 귀여워. 후드끈이란 게 너무 귀여워.
봅시다.
찍겠다. 너의 이름을 미로라고 얘기해줄까?
그래.
미로가 아우어 사다 줬어요.
예.
예. 아직 점심도 안 먹었어. 미로가 편지 써줬어요. 안에 포카. 짱 예뻐. 개 예뻐. 이거 뭐야. 너무 예뻐. 아, 근데 진짜 귀엽다. 얘. 나 이번 얼굴 너무 마음에 들어.
아, 나도 선우 너무 마음에 들어. 솔직히 스릴라이드 때는 예쁘긴 했는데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았거든.
응.
좀 힘들었어.
근데 나도 스릴라이드는 알잖아. 나도 스릴라이드 포카 하나도 안 산 거.
근데 그래서 그때 재현이가, 재현이가 제일 좋았어.
스릴라이드 때?
어. 왜냐면 내가 팔도를 좋아하는데.
맨팔뚝이라서.
어.
아, 남자의 팔뚝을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주연이도 좋아하다가 하지만 선우는 그냥 좋아. 이런 게 찐사랑 아니야. 아가페적 사랑.
아, 아니 그럼 무슨 재현이랑 주연이는 에로스적 사랑이냐고.
당연하지.
<laughs> 이 사람 위험해. 너무 많이 꺼냈다.
끝났네?
응.
아, 야, 나 위드 드라마 삼각대가 나와.
오늘의 수확.
괜찮아. 됐어.
그럼 이제 제가 까볼게요.
아, 이거는 앨범 포카 교환해주는 분.
쳤다네. 아, 개 좋네.
안쪽에 계셨네.
이게 이게 뭔, 뭔 미공포였지?
응. 몰라.
그 남찍사 미공포인데? 아무튼 이거랑 럭드 럭드랑 현재 <laughs> 현재 자, 앨범 마지막.
아, 앨범 그만 사야 돼. 이제 콘서트 해야 돼.
나도 나 아직 올 앨범이 한 열 장 남은 것 같아.
남았니?
할로윈은 찬이랑 영훈이도 샀어.
나 할로윈 너무 충격과 공포라서 고민이 나 선우는 효자였어.
야, 선우는 개 예쁘잖아. 응. 짜잔. 찬이네.
찬이네. 씨알이 좋다.
찬이. 제발.
선우 현재인데?
헐, 이건 안 해.
너무 예뻐! <laughs>
아, 근데 선우 이 포카만 겁나 많이 나오는 것 같아.
근데 이게 제일 예쁘던데? 아, 현재 이거 갖고 싶었어. 예뻐.
나 그거 하고 싶었는데 김선우 그 줌 버전 아디다스 옷 입고 찍은 셀카. 근데 안 나오더라고.
예뻐. 학년이, 학년이 이거 처음 나왔다. 포스터가.
뒷가니까 현타오.
안녕해줘, 안녕. 안녕. 오늘은 준등기깡이에요. 이건 교환한 것도 있는데 교환보다 이거는 선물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소중하니까 제일 마지막에 뜯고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 이게 지난번에 찬이가 포카가 잘못 왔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잘못 보낸 분에게 다시 보내고 그 준등기비를 주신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네, 그래서 이렇게 영재 멀리 돌아서 온 영재네요. <laughs> 이렇게 뺑뺑 돌아서 온 우리 영재와 짠! 우선 첫 번째로 이게 스토리북 버전 맞죠? 이제 유닛 선우 포카, 선우랑 같이 있는 포카하고 그다음에 아이디 카드. 아이디 카드 제가 이제 상현이랑 선우를 이렇게 같이 받았는데 그러니까 이제 큐만 뽑으면 전부 아이디 카드는 다 뽑는 거예요. 근데 큐가 하나도 안 나와서 그다음에 찬이, 찬이 포카랑 영재 두 개. 그다음에 마지막 이거는 특친이 영재 뽑았는데 혹시 못 뽑았으면 보내주고 싶다고 그래서 제가 어떻게 그냥 받냐고 저는 재현이 포카를 보내주고 이걸 받았거든요. 네, 보고 있을 언니에게 감사합니다. <laughs> 제 더비로그를 맨날 봐주더라고요. 완전 감동. 뭐가 많아요. <gasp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탐로도 직접 만든 건가 봐요. 어떡해, 너무 예뻐. 제가 마멜 진짜 좋아하는데 또 딱 마멜로 해줬어요. 이 영재. <laughs> 너무 예뻐요. 저 오늘부터 이거 들고 다니겠습니다. 음, 진짜 예뻐. 그 다음에 이게 이게 메인이었는데 <laughs> 아, 나 좀 뭐 많이 보낼걸. 아니, 이 사람 뭐야. 진짜 최수종이야 뭐야. 몇 개를 보낸 거야. 포티셀 영재랑 그 다음에 이거 킹덤 포카. 이게 십만 포카인가요? 그거랑 그 다음에 스릴라이드 영재. 이것도 킹덤 포카네요.
어, 더스터도 <laughs> 보내줬어. 아, 이게 뭐야. 아, 저 포카에다 과자밖에 안 넣어서 보냈는데 이렇게 보내주면은. 찬이도 같이 보내줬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laughs> 원래 보내주기로 했던 건 이건데 이제 둠 버전 유닛 포카랑 그 다음에 빵 하고 있는 영재, 그리고 이 얼굴에 상처난 찬이까지 이렇게. 지금 너무 감동받아서 말이 안 나오네. 이렇게 보내줬습니다. 이게 뭐야. 진짜 진짜 제가 계속 맛있는 거 사주겠다고 <laughs> 얘기하긴 했는데 진짜 맛있는 거 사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받은 게 정리를 한번 해보면, 그래서 이제 바인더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슬리브에 먼저, 오늘도 팝콘 게임즈 카드 슬리브에 먼저 넣어줍시다. 구도를 열심히 잡아봤는데 이게 다 나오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넣어볼게요. 이제 상현, 제이콥, 영훈, 현재, 주연, 케빈, 뉴 됐는데 여기 큐가 없고 여기 홍련이, 홍련이까지 됐고 그 다음에 선우, 영재 이렇게 돼서 여긴 중복이고 이만큼 했으니까 이제 큐만 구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영재로 넘어가서 영재 무드 버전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둠 하나 남았고, 아니지, 아 맞, 맞죠? 맞죠? 네, 이제 이게 storybook, storybook 버전 하나 남았어요. 영재 storybook 버전 하나만 더 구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영재 유닛 포카는 세 개 다 완성을 했습니다. 유닛 포카 세 개 완성했고 여기는 중복 생기면 꽂으려고 넣어놨는데 아직은 이거밖에 안 생겼네요. 속지를 추가해줍시다.
킹덤, 그다음에 더 스타, 라페티스. 사실 제가 순서 상관없이 넣고 있는데 또 나중 되면 순서까지 정리하고 싶어질까요? 지금 우선 그냥 막무가내로 넣어갖고 이게 앨범 나온 순서 뭐 이런 거 진짜 전혀 상관없이 넣었거든요. 이걸 또 나중에 정리를 하게 된다면 바인더 정리 영상을 찍어서 같이 정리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도 이건 이렇게였던 것 같은데? 맞죠? 이 순서 맞지 않나요? 예, 나중에 찾아보고 다시 정리를 할게요. 뭔가 애매하니까 앞에 넣어줍시다. 이제 영재 미공포를 여기다가 다 채워보고 그 다음에 여기 혹시 매버릭 아직 앨, 올 앨범들이 남았으니까 그 앨범 까고 나온 포카들 여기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완성! 이제 다음은 미공포가 도착을 했었으면, 했으면 미공포랑 앨범을 같이 까보고 아직 안 왔으면은 그것까지 기다렸다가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안녕! 인사해줘. 멍제랑 같이 왔어요. 안녕!